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범입니다. 오늘의 한자 오월 이십삼일자입니다. 일 번 彼の行動を不審に思う. 彼 그, 行動 행동, 不審 의심스러움, 思う 생각하다. 그의 행동을 수상쩍게 생각하다. 다음 相手の追加点を阻止する. 相手 상대 상대방, 追加点 추가점, 阻止 저지, 상대의 추가점을 저지하다. 다음 映画の撮影所. 映画 영화, 撮影所 촬영소, 영화 촬영소. 다음 祖国を防衛する. 祖国 조국, 防衛 방위, 조국을 방위하다. 다음 冷静に状況を判断する. 冷静 냉정, 状況 상황, 판단 판단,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다. 다음 毅然とした態度で接する. 毅然 의연, 의지가 굳고 어엿한 모양, 態度 태도, 接する 접하다 응대하다. 의연한 태도로 접하다 혹은 대하다. 다음 給料は安くても構わない. 給料 급료 혹은 봉급. 이번형 安い 싸다. 何々でも構わない. 뭐뭐 해도 상관없다. 급료는 싸도 상관없다. 다음 팔 번입니다. 国家の威信をかけて戦う. 国家 국가, 威信をかけて 위신을 걸고, 戦う 싸우다. 국가의 위신을 걸고 싸우다. 다음 サービス料を含んだ料金. サービス料 서비스료, 기본형 후쿠무, 포함하다, 함유하다, 함축하다. 료킨, 요금, 서비스료를 포함한 요금. 다음, 現象を抽象的に捉える。現象 현상, 추쇼 추상적, 捉える 잡다, 붙잡다, 인식하다, 파악하다, 받아들이다. 현상을 추상적으로 파악하다. 다음, 容疑者の処遇を決める。容疑者 용의자, 処遇 처우, 決める 정하다, 결정하다. 용의자의 처우를 결정하다. 다음, 彼は自虐的な性格だ。彼 그, 自虐的 자학적, 性格 성격. 그는 자학적인 성격이다. 다음, 当事者と傍観者とでは感じ方が違う。当事者 당사자, 傍観者 방관자, 感じ方 느끼는 방법, 違う 다르다, 틀리다. 당사자와 방관자는 느끼는 방법이 다르다. 다음, 直立不動の姿勢をとる。直立不動 직립부동, 姿勢をとる 자세를 취하다. 직립부동의 자세를 취하다. 다음, 参考人招致を求める。参考人 참고인, 招致 초치, 초청해서 오게 하는 것. 求める 구하다, 바라다, 요구하다, 청하다. 참고인 조치를 요구하다. 다음 십육 번입니다. 虚偽の証言は許されない。虚偽 허위, 証言 증언, 기본형은 許す, 허가하다, 허락하다, 용서하다. 허위 증언은 허용되지 않는다. 다음, 銀行の融資を受ける. 銀行 은행, 融資 융자, 受ける 받다. 은행의 융자를 받다. 다음, 国民の負託に応える. 国民 국민, 負託 책임져 맡기는 걸 얘기합니다. 負託に応える 맡겨진 책임에 부응하다 혹은 요청에 보답하다. 국민이 맡긴 책임을 성실히 수행하다. 다음, 候補者を選定する.候補者 후보자, 選定 선정, 후보자를 선정하다. 다음, 大会社が破綻する.大会社 대회사, 규모가 큰 회사, 破綻する 파탄나다. 큰 회사가 파탄나다. 이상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